여러분, 가수 이효리가 오는 9월에 서울에서 새로운 요가원을 오픈한다고 합니다. 아난다 요가라는 이름으로 이를 통해 그녀의 요가 여정을 이어간다고 하네요. 기대되시죠? 이효리는 아난다라는 이름이 산스크리트어로 기쁨과 환희를 의미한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요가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요가원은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하며 이미 인스타그램 계정 아난다 히오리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수업은 사전 예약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체크해야겠어요. 이효리가 요가원을 열게 된 배경에는 그녀의 남편 이상순과의 개인적인 변화도 있습니다. 이상순은 제주도에서 카페를 운영하다 종료한 지 15개월 만에 이효리의 새로운 도전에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연결고리가 더욱 깊어지는 모습이네요. 이효리는 과거 TV 프로그램 효리네 민박에서 요가 수업에 적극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수업 중 수강생의 자세를 직접 교정해주기도 했는데 이효리의 진정성이 느껴졌죠. 앞으로 어떤 특별한 레슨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